인사하는 것도 처음이죠.
공이즈가 왔어요.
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엔하이픈 공이즈입니다.
엔하이픈 공이즈입니다. 어, 이거는 너는 알겠지만 아, 한국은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수업을 다 고를 수 있지 않, 고를 수 없지 않나?
한국은 못 그래.
아, 한국 고를 수 있어. 몇 개만.
고를 수 있어?
뭐 대학교?
아니, 고등학교도 요즘에 몇 개 고르잖아.
초등학교?
아니, 아니.
고등학교?
어.
아, 몇 근데 진짜 제 너가 아니 근데 제이크가 말하는 건 전혀 다른 거야.
그러니까.
진짜 외국은 진짜 그냥 거의 대부분을 진짜 많이 골라.
우리는 그냥 백, 음. 그러니까 그냥 그래서 그냥 뭔가 중학교, 고등학교 때부터 그냥 자기가 가고 싶어하는 길을 갈 수 있어. 뭔가 그쪽으로 과, 과목들 다 정할 수 있어.
맞아.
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.
맞아, 그치. 오랜만에 그러면 학창 시절에 대해서 얘기나 해볼까?
좋아, 좋아. 학창 시절.
오랜만에. 나 한국 와서 진짜 놀랐던 점이 몇 개 있어서 학교를 초등학교를 미국 와서 다니다 보니까 좀 초등학교 맨 처음에 한국에서 돌아왔을 때 좀 놀랐던 점이 한두 개가 있었는데 이제 지금 이제 브이라이브 보시고 계시는 외국 엔진분들은 아시겠지만 나 한국 그 시험에서 개, 수학 시험에서 계산기 안 들고 간다는 거에서 너무 깜짝 놀랐어.
음. 아!
진짜 그치?
이거는 이건 나 진짜 이해 안 돼.
그치? 근데
계산기를 왜 들고 가?
우린 계산기가 없으면 시험을 못, 못 하는데.
그, 그러니까 그게 뭔가가 그게 다른 점이지. 근데
이게, 이게 다, 이게 다른, 아니요, 진짜,
아, 이거 진짜로? 진짜 계산기 안 돼?
어 진짜 안 돼.
어, 계산기 안 돼.
계산기가 왜 안 돼?
한국 맨 처음 왔을 때 할로윈을 별로 그렇게 챙기는 나라가 아니었더라고.
아, 아 진짜로?
맞아.
미국은 진짜 할로윈이라는 게 진짜 엄청나게 큰 행사거든.
그 대신 우리는 정말 잘 챙겼지.
그니까 그치.
그치 그치. 우리는
우리 챔버 파이브도 하고, 그리고,
체임버 파이브도 하고 수박도 돼보고
음,
그,
보면 다, 아 진짜 나 그거 진짜 레전드였어. 나 한국에서 나 한국에서 야 외국은 졸업식 때 다 정장 입고 하잖아.
어떤 거.
음.
근데 한국에서는 저 어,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전혀 다르게 진짜 막 누구는 막 추리닝 입고 막 하고 막 그래가지고
그 저번에 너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?
<laughs>
나 진짜 그거에 대해서 나 맨 처음에 몰랐거든. 근데 졸업식 때 나만 혼자 초등학생인데 정장 입고 한 거야. 맞춤 정장 입고.
근데 이거는 미국은 모르겠지만 우리는 약간 포멀이라는 게 있거든요.
응.
그게 십이 학, 십이 학년이 되면은 이제 약간 다 이제 약간 파티 같은 걸 해.
음.
약간 학교에서 이게 뭔 약간 어 그래서 그때는 아 진짜 나 십이 학년 형들이 좀 한 거야.
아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근데 나 십이 학년까지 안 있어가지고 난 모르겠는데
근데 나는 얘기해드릴 게 딱히 많이 없어.
학교 많이 안 <laughs> 학교 아, 이거를 지금 말할 수 있다.
<laughs> 그냥 들어왔을 때
근데 나 이제 연습생 때 약간 지나치잖아.
어.
그 약간 소문이 있잖아. 피겨 약간 선수라고 뭐.
어.
그래서 나 진짜 찾아본 적이 있어.
나?
하.
어, 예. 그래서 나 옛날 인터뷰 봤었어. 한 거.
인터뷰.
응.
아 뭔지 알아 나 그거.
얘가 이게 한 거, 피겨 한 거야. 인터뷰 찾아본 적.
아니, 아마, 아, 아마도 엔하이픈에서 내가 제일 과거 이런 거 많을걸?
어 사진 진짜
아,
사진.
많이.
사진.
사진하고 영상도 나.
어.
안 돼!
왜, 왜, 왜?
틀렸어. 와일 까먹었어. 안 돼! 아,
아, 여기서 또 우리 제이크의 댕댕미가 나오는구만.
이거 왜 안 돼?
맞아요.
괜찮아.
어떻게 위에서 파란색 칠할까? 안 돼.
근데 이게 되게
너만의 무지개라고 하면 돼.
맞아.
이 제이크만의 그런 무지개.
그렇네.
제, 제지개.
들이 가을이랑 레일라 만났으면 좋겠다고 한 <laughs> 저는 그날이 찾아왔으면 좋겠어요.
아, 근데 가을이는 강아지를 별로 안 좋아해.
<laughs> 레일라도 그래.
<laughs> 무서워해, 진짜.
만나게 산책 가면 혼자 혼자 노는 걸 좋아해요.
맞아.
레일라도 덩치 진짜 큰데 진짜 무서워요, 강아지는.
약간 사람 좋아하잖아.
<laughs> 막 어 맞아, 사람은 좋아하는데 얘가 무서워해요.
사람 엄청 좋아하고.